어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이 말하는 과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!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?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? 예전에 배웠던 거 기억하나요? 자석, 자석을 접시 몇 개? 네, 자석 여섯 개를 접시 몇 개? 두 개 똑같이 나눠, 나눠본 적 있어요. 기억나요? 자석 모, 모두 몇 개 있죠? 여섯 개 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모두 몇 개? 여섯 개 있어요. 육을 써주고, 접시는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 똑같이 나눠줄 거예요. 나눠줄 때 어떻게, 나누기 어떻게 쓰죠? 똑같이 나눠줍니다. 그러면 한 접시에 몇 개의 자석이 있을까요? 하나, 하나, 둘, 둘, 셋, 셋. 한 접시, 한 접시에 자석이 몇 개 있죠? 세 개, 세 개 있습니다. 예전에 배웠던 거예요. 이번에도 똑같이 나눌 건데, 물건, 여러 가지 물건을 나누는 게 아니라, 어, 종이, 종이도 나눠보고 또 뭐? 도형, 도형도 한번 똑같이 나눠볼 거예요. 자, 여기 에이포 용지 보여요? 이 종이, 자, 무슨 모양이에요? 사각형이죠. 맞아요. 사각형 맞아요. 각이 하나, 각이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인 도형 뭐죠? 사각형이에요. 이 사각형 도형을 똑같이 한번 나눠볼게요. 보세요. 반을 접어볼게요. 접어서 여기를, 자, 보이세요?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요? 달라요? 똑같죠? 똑같아요. 또 똑같이 한번 나눠볼게요.
한 번 더 접어, 한 번, 한 번 더 접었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자, 보이세요? 잘 보이세요? 모양이, 모양이 똑같아요? 달라요? 똑같죠? 자, 만약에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. 자, 똑같아요? 똑같이 나눴어요? 안 나눴어요? 자, 크기가 똑같아요? 달라요? 똑같지 않죠? 똑같지 않습니다. 네, 이거는 보면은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. 맞아요. 네, 친구들, 어, 오늘은 도형, 또 이 종이를 한번 똑같이 나눠봤어요. 어, 학교 와서 또 똑같이 나누는 거 배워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